코로나 귀신 물러가라!
코로나 이놈! 여기 와서 왜 그러냐고! 어? 남해는 청정지역인데 밥도 못 드리게 내가 문 앞에서 뭉치기를 지킬 거다!
지금은 농악반에 뭐 별일 없습니까?
예.
한참 시금치 한다고 또.
바쁘지?
예, 바쁘고.
또 김장 철 때 김장하고 만날 바쁘지 뭐.
건강이 제일이니까 다 코로나 반드시 좀 조심하고.
문화원도 못 오니까 심심해요.
그래. 오늘 온다고 전에 좋아 죽겠더라.
아유, 그나저나 어머니들 저기 머리띠도 흰 머리띠, 무지개 머리띠, 이제 이 유튜브 찍을기라고 이래 준비를 했는데 이놈의 코로나가 야외 나가면 감기 걸릴까봐 야외도 못 나가겠고 오늘 우야무 좋으십니까?
어떻게 하고 가야지.
로비에서 그러면 한번 우리 푸닥거리 한번 하고.
코로나 귀신 때문에 못 살겠다. 영화관에 우리 다 죽는다.
다 죽는다.
코로나 귀신 때문에 다 죽는다.
누가 다 죽어?
영화관도 손님 하나도 없지. 문화원도 사람이 손님 안 오지. 우리가 다 죽겠다.
그러면 어찌해야 됩니까?
아,
우리가 열심히 밟아갖고 귀신을 물러가게 해야죠.
그러면은 깽가리고 불고고 장구를 막 두드려 갖고 영화관에 있는 코로나 귀신 다 쫓아내고 문화원에 오는 코로나 귀신 다 쫓아내고.
이놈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내가 못 살겠다. 문화원에도 오기도 죽었고 아들도 김장담으로 웃긴데 오도 못 오고 코로나 이놈 걸 물려내고 내가 깽구로가 목을 확 쫓아내야 되겠다.
나는 남편이 사는 양속인데 이 문화원에도 못 오고 집에만 있으려니까 답답해서 못 낚이겠네. 이 코로나 귀신을 빨리 훔쳐놔야 되겠네. 이 집으로 두들겨지 간다.
어쨌든 간에 이 북을 갖고 코로나 물리치겠습니다.
어서 하루속히 이 코로나가 물러나서 이 속으로 해서 제가 다 물리치고 앞으로 잘 살도록 남해를 운영하겠습니다.
코로나 귀신이 물러난 것 같습니까? 네! 그러면 이제 영화관에도 이제 사람들이 꽉꽉 찬 것입니까? 네! 그러면 밖에서 못 두드리게 요수 좀에만 두드리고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집으로 돌아갑시다. 네!